안녕하세요. 빛생TV 혜연입니다. 우리는 늘 삶 속에서 시시때때로 희노애락이라는 감정들을 느끼고 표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그냥 평범한 삶이 좋다고요? 그런데 누군가에게 이 평범을 누린다는 게 얼마나 힘이 드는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성격이 있을까요? 완벽하고 싶은 인간의 마음이겠죠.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본인 스스로뿐만 아니라 같이 지내는 주위 사람도 힘겨움을 느끼면서 살아가는데요. 부족한 듯 할 때가 인간미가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대화 상대도 되어주고 싶고 커피 한 잔도 나눠 먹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요. 오늘은 모순 덩어리인 저의 성격 얘기입니다. 저는 의외로 눈물도 많고 신명도 있어 노래방에 가면 신나게 노는 저의 모습도 있는데요. 단 한 가지, 대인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의 에고 만족형의 멘트를 날려주어야 하는데 그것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일상 중에서 상대방에게 칭찬을 해주거나 비위를 맞춰주는 게 너무 서툴게 됩니다. 한 예로 지인 가족 중에서 어린 아기를 안고 놀러 왔었는데요. 해 맑은 얼굴과 토실토실한 팔이며 다리, 새근새근 자는 아기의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쁜지 모두 아시죠? 그리고 아기가 커가는 과정들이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그의 부모와 주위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예쁘다고 칭찬하며 함께 기뻐해주고 웃으며 함께 하는데 곁에 있는 저도 웃으면 호응을 잘해줘야 할 때 감정 표현이 잘 되지 않아 무덤덤한 표정으로 몇 마디 말만 해줄 뿐 그런 분위기에 적응이 잘 안 되기도 하고 많이 어색해하는 제 자신을 볼 수 있었는데요.
자랄 때 저희 집의 가정 환경 영향인가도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그 이유를 비생에 와서야 알게 되었어요. 현재 나의 삶 속에 과거의 내 삶의 흔적이 있고 미래의 내 삶에도 영향을 받게 된다고 하는 카르마와 윤회의 법칙 속에 답이 있더군요. 최근에 빛생의 경험담입니다. 하늘의 도움을 받아 저희 카르마 에너지장 해소되는 과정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궁금했던 전생의 삶도 알게 되었고, 전생의 삶에서 내가 지은 카르마 에너지가 현생의 내 몸 속속들이 파고들어 아픔을 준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삶을 살아오며 그냥 전생에 지은 카르마가 있겠지라고만 생각했지 깊이 있게 생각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전생의 기억들은 봉인이 되어 태어나서 본인들은 잘 모르지만 카르마를 풀면서 알게 된 내용을 보면 장군과 사상가의 삶 등 6번의 역할자로 살았던 삶의 경험이 있었는데 그 역할자로 살 때 상대방의 생명에 위해를 가해서 쌓인 카르마로 인해 현재 저희 몸과 마음과 말 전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지금 저희 삶을 그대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큰 힘을 쓰지 못하게 막혔고 그로 인해 의욕, 욕망 감퇴로 사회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열정이 없었습니다. 감정선에도 영향을 주어 감정이입과 상대방과의 공감이 잘 안되고 있었으며 정의감과 자기 주장이 강한 형태로 드러나 사람들의 소소한 감정들을 공명하지 못하게 세팅되어져 있어 외부 세상에 대한 수용력과 포용력이 떨어져 혼자 있고 싶은 마음으로 세상과 잘 섞이지 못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카르마는 인간의 생로병사의 주기에도 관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30년 넘게 앓고 있는 위장질환과 젊은 나이에 일찍 오게 된 허리 퇴행성 디스크 판정 등 여러 질환들도 이같이 카르마가 원인으로 몸의 고통을 통해, 몸의 통증을 통해, 몸의 질병을 통해 반드시 물질 체험을 하며 갚아야 하며 내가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온전한 하늘의 관리와 통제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몸속에는 나의 과거가 있고 몸속에 지나온 나의 슬픈 사연이 담겨 있으며 이유도 없이 몸이 아프다는 것은 몸이 과거의 에너지를 풀어놓고 과거의 에너지가 작동되고 있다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초라하게 살고 있는 나의 삶 속에도 평범하게 살고 있는 당신의 삶 속에도 나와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의 삶 속에도 지금 인류의 눈높이에서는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아무도 모르는 하늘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지구에 태어나 힘들게 사는지 의문점도 여기에 들어있다는 것을 암으로 해서 풀렸습니다. 30대 초입에 가정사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몸이 좋지 않아 한동안 산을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산은 힘들 때마다 저를 버티게 한 에너지원이었습니다. 놀이동산에 가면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능선을 잔잔하게 걷다가 순간적으로 가파르게 숨을 헉헉거리며 죽으라고 기쓰고 올라가야 하는 상황도 생기고 미끄럼을 타듯이 곤두박질 칠 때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주위를 둘러봐도 삶이 외롭지 않고 힘들지 않고 사연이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영혼의 운명은 영혼의 물질 체험을 통해서만 영혼의 진화를 할 수 있으며 영혼의 진화는 시작도 없고 끝이 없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의지로 물질 세계를 졸업할 수도 없으며 인간은 자신의 의지로 윤회의 사슬을 끊을 수도 없으며 영혼의 물질 체험은 영원합니다. 창조주께서 대우주에 펼쳐놓은 삼라만상을 체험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임을 깨닫는 것 외에는 다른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영혼에게 삶은 축복입니다. 인간에게 삶은 축복입니다. 물질 세계를 여행하고 있는 모든 영혼에게 삶은 축복이며 삶은 선물입니다. 선물이 마음에 안 들어 힘들어 하시는 분들과 더 좋은 선물을 받지 못해 아쉬워하는 분들과 남의 선물이 더 좋아 보이는 사람들과 더 많은 선물을 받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더 많은 선물과 더 좋은 선물을 이번 생뿐만 아니라 다음 생에도 약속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영혼의 여행은 당신의 영혼이 소멸되지 않는 한 영혼의 생명을 약속받은 영혼임을 깨닫는 것 외에는 다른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이 갖는 의미에 대해 의식의 확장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늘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하고 이것이 하늘이 일하는 방식이며 하늘의 사랑입니다. 대중가요 중에 해뜰 날이라는 제목의 노래가 생각이 나는데요. 돈이 많은 부자의 삶을 그리워함도 아니요. 잘 나가는 명예욕, 출세욕도 아니었습니다. 살면서 끊어놓지 않은 마음속 한켠 아련히 자리 잡아 있는 하늘을 향한 그리움이 있었는데요. 살다 보면 언젠가는 쨍하고 볕들 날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는데 빛생을 만나면서 빛생에서 정말 쨍하고 볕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빛생에서 공부를 하면서 카르마 에너지장 해소라는 창조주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카르마가 있다는 것은 의식의 축이 무너져 있고 양심을 잃어버렸다는 뜻이며 하늘에 대한 충과 순종이 부족한 것임을 알았습니다. 카르마 에너지장 설치는 모순을 해소하고 깨어나야 하는 순수 의식이 있다는 반증이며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의식을 깨우는 과정이며 창조주에 대한 충과 순종을 바로 세우고 영의 모순을 교정하여 지구 차원 상승의 역할자로서 거듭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순이 해소된 영혼을 임무와 책임을 다하는 한 사람의 빛의 일꾼으로 잘 쓰시기 위함임을 알게 되었을 때 눈시울이 젖었습니다. 자신의 탓인 줄 모르고 하늘을 원망하고 미워한 한 인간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소서. 하늘의 이치를 모르고 세상을 바보처럼 산 자신을 참회합니다. 생명 존중과 인간에 대한 존중 없이 저희 자만과 교만으로 발생시킨 카르마 에너지장 철거를 허락해 주신 창조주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창조주 하느님께서 펼쳐놓으신 사랑과 자비, 연민의 에너지를 깨우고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엔 공평무사한 하늘이 늘 함께하고 있음을 아는 소중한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빛생TV 혜연이었습니다.